네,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. 어, 건강, 항상 건강하시고요. 이번 연도에 이루고 싶으신 일 있으시면 잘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십시오.
네, 어머님 생신 축하드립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 이월 십사일 날 이제 뭐 박정희 대통령이 집권을 할 때죠. 어, 그때 아마 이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났는데, 어, 그렇기에 또 제가 이 자리에 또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부르실 때까지는 이제 제가 어, 효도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또 어머니랑 사이가 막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지금보다는 더 좋은 사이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생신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오래오래 만수무강 건강하세요. 둘째 아들입니다.
어머니, 생신 축하드립니다.
영광이 엄마야, 네. 엄마다. 너 이제 금요일날 생일 축하한다.
영광이 엄마야, 생일 축하하고 참 너 그동안 엄마 위해서 병원 모시고 다닌다고 수고 많이 했다. 복을 많이 받아 앞으로 잘 건강하게 살아라.
어, 은혜야, 나 헌팅이야. 어, 생일 축하한다. 어, 하이파이브. 사랑해요.
오늘 문자 잘 받았고요. 이렇게 날 키워주셔서 감사하고요. 엄마, 엄마는 날 낳아주시고 잘 또 지금까지 잘 키워주시고 엄마 아버지가 기도해 주셔서 오늘 이렇게 또 생일날 아침을 맞게 돼서 너무 기뻐요. 영광아, 영광이 어, 오늘 이렇게 항상 해마다 처음으로 생축 문자 보내줘서 감사해. 그리고 영광이도 엄마 아들로 태어나서 너무 기쁘고, 영진이는 이렇게 또 오늘 시간 내줘서 엄마 또 찾아와줘서 감사해. 삼월 일일 날 다시 우리 좋은 시간 갖고 영국이 공연 오늘 올린다고 하는 소식, 조연출 그 스텝이지만 건강관리 잘하고 영국이도 시-, 어, 항상 아프지 말고 엄마한테 축하해주고, 축하한다는 얘기 톡으로 보내야 돼, 영국아. 끝.